세상의 풍조에 휩쓸리지 않고. 학자들에 따르면 세상은 날이 갈수록 발전을 거듭하고 있지만 그 발전을 통해 오히려 개인은 사회에 고립되며 영적으로도 소홀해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한국 철학계의 거목 안병욱 교수는 네 가지 M이 현대사회 인간들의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첫 번째 M, 기계머신입니다. 기계는 사람의 삶을 편리하게 변화시켰지만 그로 인해 인간성은 소홀히 여겨지고 효율만이 최고의 덕목이 됐습니다. 두 번째 M, 대량 매스입니다. 집도 교회도 가전제품도 일단 크고 봐야 한다는 사람들이 늘수록 사람들은 본질이 아닌 부풀리기에 혈안이 됩니다. 세 번째 M, 집단의식 마셜입니다. 진실보다는 다수의 생각이 더 중요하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아지면 거짓과 폭력도 정당화됩니다. 네 번째 M, 돈머니입니다. 배금주의는 역사 이래로 사람의 영혼을 타락하게 만드는 1등 공신입니다. 깨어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도 마귀가 세상에 풀어놓은 간교한 덫에 걸립니다. 세상의 흐름이 어떠하든 결코 변하지 않는 유일한 진리의 등대인 말씀이 비추는 곳으로만 발걸음을 향하십시오. 악한 세상에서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지 않고 주님의 말씀 위에 서서 승리하는 믿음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 6절 찬송가 453장 545장. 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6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리지라. 많은 그리스도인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부정적으로 봅니다. 어쩌면 지금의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기에 좋은 곳이라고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세상은 어둡고 부패했으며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저마다 자신의 소견대로 살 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풍조에 이리저리 휩쓸려 살아갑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세상의 유행에 따라 살아가면서 그것이 오히려 자신의 생각인 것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은 결국 죄의 대가인 죽음으로 달려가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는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잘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는 이유로 우리에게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라고 유혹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히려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 정신을 차리고 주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믿고 따라야 할 것은 오직 주님의 말씀뿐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어두운 밤을 비추는 등불이 되고 언제 어디서든 움직이지 않는 굳건한 마음의 중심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라고 권면합니다. 주님의 빛을 들고 어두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주님의 말씀 위에 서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은 언제라도 승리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악하고 부패한 세상에서 오직 주님의 말씀만 붙잡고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말씀 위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